안녕하십니까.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. 큰 점 제거 포스팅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. 저도 비슷한 점이 있는데 어, 제거가 가능한지요? 그리고 흉터가 하나도 없이 제거가 됐으면 좋겠는데 가능합니까? 흉터가 있으면 못 살 것 같아요. 라는 질문 겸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셔서 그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점을 저희가 전문적으로 많이 어려운 점을 특히 제거하고 있는데, 뭐 작은 점, 이제 의학적으로는 영 점 오 센티미터, 오 밀리미터 이하의 작은 점은 치료를 잘 하면, 어, 흉터가 잘 안 보이게 아뭅니다. 여기서 말씀드린 건 흉터가 없다는 게 아니라 잘 안 보이게라는 거죠. 흉터가 있긴 하지만 눈에 잘 안 띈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삼, 어, 오 밀리미터 이하의 점들이 이제 제거 후에, 어, 잘 아물게 되면 눈에 잘 안 보인다는 것이, 것인데, 왕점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 이상 아주 큰 점들인데, 그런 점들은 흉터가 없이 아물 수가 있을까요? 어, 흉터가 있고 그 다음에 눈에 띕니다. 대신 점이 있을 때보다 미용적으로 좀 더 깨끗해 보이니까, 어, 점과 흉터를 서로 바꾸는 거죠. 어, 그래서 세상 어느 분이 뺀다 하더라도 점을 흉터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제거할 수는 없다. 그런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왕점이라 하더라도 흉터가 적어 보이도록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, 어, 제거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나누어서 제거하고 돌려깎기도 하고, 뭐 레이저로 제거하면서 봉합하는 방법도 활용을 하고, 그래서 라벨라에서는, 어, 점의 흉터를 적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흉터가 하나도 안 보이게 이렇게 어, 제거를 할 수는 없다. 그건 비단 라벨라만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떤 선생님도 다 마찬가지다. 이런 말씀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, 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자, 오늘의 요약. 점제거, 흉이 하나도 없이 뺄 수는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